여러분 뾰롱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비원님과 교환을 하기로 했고요 제가 어, 15만원어치 하자고 말씀을 드려서 15만원 차기로 했는데 제가 29만원어치 정도 이렇게 넣어 드렸고요 최대 중복은 다섯 세트로 제가 하자고 했기 때문에 다섯 세트 전부 다 최대한 맞췄고요 그리고 그 뭐라 해야 되지 딱히 원하시는 게 없으시다고 해서 제가 예쁘게 최대한 구성을 하려고 재고 있는 거싹긁고 모아 넣었고요 어 그리고 제가 뭐지? 비원님이 먼저 교환 신청을 해줘서 더 일부러 더 많이 넣어드리려 했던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꺼내서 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다 비워주고 왔고요. 살짝 카메라 맞출게요. 그러면 은맨 뒤에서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종이 슬로건이 오랜만에 보시겠지만 다섯 장이 들어가고요. 얘는 그냥 이제부터 장당 천 원에 재판을 해주세요. 아마 저날부터 계속 이게, 이거 안 나오던데 옛날에는 계속 이 얘기만 했던 것 같아요. 저거 이제 장당 천 원에 재판해달라고. 그 다음에 이거는 500원에, 요거 500원에 재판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1000원에 재판을 하시면 되는, 제출처, 이거 뭐야지, 모양 스티커라고 나요이거칼선 스티커들이 들어가고, 이거랑이거랑이렇게세장 있잖아요. 이렇게세 장은, 초장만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세 장은. 초장만 해주셔야 하고, 여기서부터는 다시 1000원에 재판을 하셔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두 개를 포장하고 왔는데요. 얘네 둘이, 맞는 OPP가 없어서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비원님 나중에 보시고 받으실 때 이거 여기 이렇게 가위로 조심히 잘라 주셔야 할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바로 엽서들을 보여드릴게요. 엽서는 전부 다섯 세트씩 들어가고요. 이제 여기 여기 다섯 세트가 들어가서 재고 막한 세트 두 세트 남은 것도 있고 재고 수가 다양하게 남아서 현재 뭔가 힘드네요. <laughs> 아이쿠, 또 다섯 세트, 요거는 다섯 세트. 그 요게 원래 네 세트에 들어갔는데, 한 세트 찾아서 한 세트 더 들어가서 총 다섯 세트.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제가 이거 따로 포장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덤으로 넣어드린 건데요. 재판을 하실 거면 2,000원에 재판하시면 되고, 요기 그 엘즈가 파본을 보내줘가지고 덤으로 넣어드렸어요. 다음 입구까지, 아이고. 소원들이 들어가는데요. 요거 제출처 다섯 세트. 그 다음에 제출처펀스도 오랜만에 보시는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 어, 저는 교환할 때는 최대한 다른 분들 출처를 안 넣기 때문에, 어, 그 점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요거 상철. 좌철한 권씩 들어가고 요거 덤으로한장 넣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권당 3,000원에 재판해주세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권씩 해서 얘는 2,000원에 재판해주세요 얘도 2,000원 이거는 제출처고요 손가울 유광재질 3,000원에 재판하시면 되고 이거는 한 세트씩 남았길래 그냥 넣어드렸어요 이매맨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모든 그러니까 문차일드 그리고 이게 오수당 그다음에 제출처 이거 전국 시리즈가 5세트씩 들어갑니다 저희게 시리즈는 무기놀이가 짱인 것 같아요 4버전과 오버전 그 다음에 지민 요렇게 들어갑니다 친구 필터 여기 3J 시리즈거든요 그래서 각 도안당 요렇게 3장씩, 3장씩 해서 9장에 한 세트고 9장에 1 0 0 0원으로 재판을 하시면 됩니다 단년이라서 원래 10장에 한 세트인데 그 3J 시리즈라서 3명이잖아요 이것도 전부 다섯 세트 씩 들어갑니다. 토끼도 아니 출처거든요. 여기 근데 이게 제가 1 0장 들어있는 건데 제기억으론 제가 이걸 받았을 거예요 토끼님한테. 그래서 저도 이걸 그냥 안 제가 안 써서 덤으로 이렇게 넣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원래 원가 5천 원이라 제가 한3천원 양도할까 생각했던 아인데 제가 딱히 안 쓰고 해서. 비오님께 눈에 보여서 덤으로 넣어드릴까 합니다. 만약에 비오님 싫으시면은 말씀해주세요. 제가 따로 다시 뺄게요. 제가 드릴 거 생각을 하, 이미 어떤 걸 넣어드릴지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거 뺀다 해서, 저걸, 저걸 뺀다 해서, 어, 딱히 다른 덤이 더 들어갈 예정이라서 빼달라고 하시면은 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오랜만에 보시겠지만, 이게 지금 낮이라서 잘안 보이는데, 홀로그램이에요, 홀로그램. 이렇게 홀로그램. 어것로그램 미리 보여드려야 될것 같아서 이렇게 홀로그램도 1 0세트 들어가고 홀로그램은 4장에 네, 네 1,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렌티큘러가 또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제출처 총 6도안이 들어가고요. 총 30장? 3만원어치가 들어갑니다. 렌티큘러는 장당 1,000원이기 때문에 장당 1,000원으로 재판을 하시면 됩니다. 요건데요. 요거는 에폭시 스티커라고 해서 다섯 개가 들어가는데 일단은 요거 두개에 그, 한 세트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섯 개는 재판을 하시고요. 제가 따로, 아직 이거 안 붙인 애들이 한 여섯 개? 정도 있더라고요. 그 아이들을 제가 한 개씩 더 넣어드릴 테니까, 그거는 비오님이 소장하세요. 그러니까 비오님 소장용을 여기 따로 넣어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제출처, 아이쿠 제출처 요거 2,000원짜리, 위티님도 아니고, 무광 재질입니다. 요거 하나랑 요거 출처 모르는 거 덤으로 넣어드린 손가락. 그 다음에 제출 처 요거 천 원짜리 유광 재질 원형 핀 버튼, 하트 핀 버튼이 할 뻔했네요. 그 다음에 제출 처 유광 재질이고요, 하트 핀 버튼이 한 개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포토 카드들이 들어가는데요. 애플 민트 단면. 얘는 10장에 한 세트예요. 그 다음에 이거 홀로그램 홀로그램은 4장이고요. 아까 못 보여드린 제출처 동무동장한 세트 들어갑니다. 자리가 못뭐 생기게 되지? 그럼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거 제출처 주소라벨지고요 이건 15장에 한 세트로 제가 판매를 하고 있어서 15장에 천원으로 판매해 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 두 세트에 아홉 장. 마지막 재고 전부 다 넣어드리고, 제가 덤으로 요거 주, 비호님이 게 판매 많이 하시고, 개별 판매, 제가 전에 한두번 정도 들어갔는데, 개별 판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스라벨지가좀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푸르님 또한, 어 다른 분 출처 주스라벨지 덤으로 넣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 쿠폰 두 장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포장 갈 때, 배송 갈 때는, 어 먹거리랑 약간 좀, 비원님이 이렇게 또 받으셔서 유용하게 쓰실만한 약간 그런 물품들을 덤으로 넣어드려서 배송을 하도록 하겠, 할게요. 그럼 이상으로 이렇게 비원님과 15만원 너지의 구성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안녕! 참고로 지금 제작 램밥 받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현재는더 이상 교환을 받지 않도록 할 예정입니다. 근데! 받을 수 있어요. 제가 곧 있으면 시험이 끝나, 것 같아서 아마 시험 끝나고는 렘박 판매 열심히 올리고 교환도 조금 더 받을 것 같아요. 그럼 정말로 안녕!